뭐 하는 짓들이야 이게?
기집애가 어찌나 싸남을 떠는지.
나가, 이 쓰레기 같은 자식들 그냥.
에이, 옥한년.
300이라고 했지? 아줌마 이제 물건 볼 줄 아네. 아, 역시 회장님이셔, 혼자. 아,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. 돈 받고 팔아먹을 때는 언제고. 뻔뻔스럽게 어딜 찾아와, 찾아오길.
그래, 저거였어. 응? 저런 거지 뭐 인생이라는 게. 마담 쟤 오늘도?
쟨 안 돼. 아직 회장님한테 선도 안 보였어.
안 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에이씨. 하지만 난 뒤책임 못 져.